함께 마음을 모아 새벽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자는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사 장 부르시겠습니다. 삼백오십사 장입니다. 삼백오십사 장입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은 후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길을 잃은 양떼를 두루 찾아다니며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천성문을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은혜 안에 뛰놀며 주의 영광 보리라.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아멘. <clears throat> 삼백오십칠 장, 삼백오십칠 장입니다. 삼백오십칠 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육십 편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 편 말씀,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 팔백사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시편 육십 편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아멘. 네, 오늘은 시편 육십 편 말씀으로 같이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도 역시 앞에 그 제목이 달려 있는데요. 제목이 좀 길지요. 다윗이 교훈하기 위하여 지은 믹담시, 교훈시, 또는 그 믹담이라고 하는 것은 황금과도 같이 견고하고 변치 않고 보석과도 같이 찬란하다는 뜻을 지니고 있죠. 그러니까 그러한 다윗의 황금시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인도자를 따라 수산 에둣에 맞춘 노래. 수산 에둣이라고 하는 것은, 먼저 이 수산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백합화를 의미해요. 그 백합꽃을 의미하고요. 에둣이라고 하는 것은 언약이라든가 아, 또 증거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언약의 백합 이 정도 되겠죠. 그래서 그냥 줄여서 백합화 곡조에 맞춘 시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여기서 이제 아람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의 그 시리아, 예, 구약에서는 아람이라고 나와 있었죠. 예, 아람. 수도는 이제 다메섹, 예, 다마스커스고요. 아람 나하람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아람 지역의 북쪽, 예, 북쪽에 있는 지역, 다시 말해서 그 이라크와 접경을 이루는 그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말하죠. 예, 티그리스와 유프라테스가 강이, 두 강이 만나는 사이에 있던 곳을 아람 나하람이라고 하는 아람의 한 작은 또 왕국이 있었던 것이고요. 또 아람 소바라고 하는 것은 그 아람의 남쪽, 예, 그 이스라엘과 접경을 이루고 있던 다메섹에 있는 그 북동쪽에 있던 그 지역을 말합니다. 그래서 아람의 최북단과 또 남단에 있는 그 소바 왕국과 나하람, 나하라임 그 부족과 다윗이 이제 전쟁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때는 이제 그 암몬이 또 요단강 동편에 있던 암몬이 연합군을 이루어서 아람과 대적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바로 그렇게 아람이, 다윗이 한참 아람과 치열하게 전쟁을 하고 있던 중에 요압이 돌아와 에돔을 소금 골짜기에서 쳐서 만 이천 명을 죽인 때에, 바로 이렇게 다윗이 북쪽에서 아람과 전쟁을 하고 있으니까 사해 동쪽에 있던 그 에돔이 밑에서부터 또 이스라엘을 치기 시작한 것이고요. 다윗이 요압을 보냈죠. 그래서 요압과 그 아우였던 아비새가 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에돔을 크게 소금 골짜기 사해에서 크게 쳐서 만 이천 명이나 사상자를 난 큰 전과를 얻었죠. 바로 이제 그때에 그 소식을 듣고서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께 고백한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시소서. 하나님이 한때 그 이스라엘의 군인들로 하여금 북쪽과 남쪽에 그 나누어진 전쟁터 가운데서 우리가 마치 사방으로 흩어져서 어려움을 겪게 해서 우리가 이런 적들로 하여금 또 시달림을 받게도 하셨지만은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회복시켜 달라고 다윗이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땅을 진동시켜서 갈라지게 하셨다 그랬어요. 땅이 흔들렸다고 말하시고요. 또 주의 백성에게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마시게 했다고. 이건 다 상징적으로요. 예, 하나님께서 어떤 심판을 내리시거나 예, 하나님께서 어떤 땅을 징벌하실 때 내리는 예, 그러한 표현이죠. 그렇게 이제 우리들에게 어려움이 임하였고 이 땅 가운데 어려움이 임하였지만도 사 절 말씀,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주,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또 다윗을 의미하겠죠. 깃발을 주셨다. 승리의 깃발, 진리의 깃발을 주신 거예요. 우리가 전쟁터에서의 깃발이 자기 군대를 상징하는 깃발이 중요하죠. 예, 그래서 물론 옛날엔 더 그랬고 오늘날도 마찬가지지만은 끝까지 깃발을 사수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쟁을 이겨서 상대방을 함락시켰을 때, 패망, 패망시켰을 때 제일 먼저 하는 것이 그 상대방의 깃발을 꺾어버리고 자신들의 깃발을 우뚝 세우는 그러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경외하는 자에게는 승리의 깃발, 진리의 깃발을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언뜻 떠오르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였을 때에 그 아모리 족속들과 싸움이 치열하게 있지 않았었습니까? 예, 그때 여호수아가 한참 전쟁을 할 때 모세가 이제 산 위에 올라가서 손을 들고 전쟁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그 손이 피곤하니까 한쪽은 아론과 훌이 붙잡고서 교대로 계속 모세의 손을 붙잡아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큰 승리를 안겨다 주셨는데요. 그때 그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승리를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나님은 승리의 깃발이시다, 이렇게 기록된 것을 우리가 기억하는데요. 바로 하나님께서 그 승리의 깃발, 여호와 니시 하나님께서 다윗을 도와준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 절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이렇게 기록됐는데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를 건져주시기 위해서 오른손으로 능력의 오른팔로 구원해 주신다는 것이죠. 바로 다윗에게 하나님이 그 승리를 주시는데 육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뛰논다고 하는 표현이 되겠지만도 한편으로는 그 원문을 해석할 때에 하나님이 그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니까 그 말씀에 힘입어 다윗이 내가 뛰논다, 이러한 의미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서 다윗이 이제 뛰놀며 예, 기쁨으로 그 승리를 자축하는 것이죠. 예, 바로 그 사무엘하 이십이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다윗이 모든 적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사울의 그 압제로부터도 벗어났을 때에 이 시편으로 하나님을 찬양 드린 것이 바로 사무엘하 이십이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인데요.
거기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나의 말로 암사슴 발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노탈을 당기도다. 나의 발을 암사슴과 같이 하셔서 높은 곳에 세우신다. 하박국서, 하박국서 삼 장 십칠 절에도 그러한 말씀이 나오죠. 예, 나의, 십팔 절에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높은 곳에 거닐게 하시고 또 내 손을 가르쳐 다윗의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노탈을 당기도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요. 에, 오늘 말씀에서도 내가 뛰놀다, 내 발이 사슴과 같이 뛰놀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계속해서 기록되어 있는 것이 내가 세겜을 나누며, 세겜은 요단강 동편 에브라임 산지 지역을 말하고요. 어, 이스라엘에서 중요했던 장소죠. 일찍이 그 야곱이 머물렀던 곳이기도 하고요. 요셉의 유해가 안치된 곳이기도 했습니다. 예, 거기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같이 모여서 또 그 공동체를 만들기도 했던 곳이죠. 그리고 숙곳이라고 하는 것은 그 세겜 건너편 요단강 동편인데요. 야곱이 바로 어, 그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하고 나서 예, 형 에서를 피해서 이제 도망가다가 어, 그 요단강가에 있는 숙곳이라고 하는 곳에 가축들과 자녀들을 위해서 막사를 지었죠. 예, 그, 그곳을 바로 이제 숙곳이라고 불렀는데 그 요단강 동편이죠. 그러니까 이제 세겜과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겠다 이렇게 에, 말씀하고요. 또 칠 절 말씀에 길르앗이 내, 기, 어, 요단강 동편에 있던 어, 은혜로운 곳은 길르앗 갓지파가 거주하던 곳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예. 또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다. 에브라임은 전쟁의 날에 활을 예비하여서 전쟁을 하러 나가는 용사들이고 내 머리에 투구고, 유다는 나의 규이다. 또 이제 다른 번역에는 홀이라고 되어 있죠. 홀. 바로 그 임금이 통치를 나타날 때 그 지시하는 어, 막대기를 말하죠. 예, 규라고도 하고 홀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유다는 바로 통치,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그 통치의 장소가 그 유다 족속을 통하여 이루어지죠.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고요. 팔 절 말씀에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이 목욕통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그 때를 씻어버리는 것이죠. 예, 그래서 어떤 그 철저한 복종과 또 항복을 상징하는 것인데, 이렇게 모압이 다윗 앞에 항복, 무릎 꿇게 된다는 것이고요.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어떤 그 정복을 상징하죠. 정복과 승리를 상징하는데 에돔에 나의 신발을 던지겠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은 우리가 이렇게 대적들을 무찌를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계속해서 구 절 말씀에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이렇게 이제 물음을 먼저 이제 던져주시, 던져주고요. 십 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가지 아니하시나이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셨을 때에, 우리와 동행하지 않았을 때에 우리가 전쟁에서 겪은 어려움과 고난을 다시 이렇게 회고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십일 절 말씀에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마지막으로 십이 절 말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결국 누가 우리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이끌어들이고 에돔에 이끌어들일까? 그 에돔이라고 하는 것은 사해 남동부에 있던 어, 나라지요. 그리고 그 또 오늘날의 요르단, 요르단 지역이고, 또 역사적으로는 나바테아 공국이라고 저희들이 기억하시는 분들은 옛날에 그 인디아나 존스라고 하는 그 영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예, 잃어버린 성계를, 성배를 찾은 그 인디아나 존스라고 하는 영화에 보면은 그 바위산으로 된 예, 그 나바테아 공국 그 지역에 그 큰 성채가 있었던 것을 우리 기억하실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페트라라고 하는 요새인데요. 그것이 위치했던 것이 바로 이 에돔이에요. 그런 바위산으로 된 견고한 요새, 견고한 성에 누가 우리를 이끌어 줄 수 있겠습니까? 바로 그것은 하나님 한 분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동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한 것으로 오늘의 그 시편 육십 편이 마쳐지고 있죠. 십일 절 말씀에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에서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오늘 십일 절 말씀에는 사람의 구원은 헛되다는 것이죠. 똑같은 내용이죠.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시편 백사십육 편 사 절 말씀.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사람은 잠깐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의 이 땅에서의 그 삶이라고 하는 것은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렇죠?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을 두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은 우리가 용감하게 원수를 무찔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크고 작은 우리를 대적하는 많은 이, 이 세상의 일들, 또 우리를 영적으로 대적하는 모든 사탄의 그러한 어떤 궤계에 대해서 우리가 이기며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우리의 소망을 삼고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오늘도 우리가 승리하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계속적으로요, 우리 담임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사업장과 일터를 위해서, 또 우리 교우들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원하는데요. 우리 김대성 권사님, 또 김종순, 노명자, 박한나, 신옥자, 정수경 권사님, 이 여섯 분 특별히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아버지 사랑과 기쁨이 샘솟게 하여 주셔서 그 사랑이 우리 성도들에게도 전파되어지고 아버지 그 사랑으로 하여 많은 성도들이 아버지 다시 살아나고 위로를 얻으며 아버지 몸된 교회가 주님 은혜 가운데 아버지 기쁨 누릴 수 있도록 주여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우리 사업장과 일통의 형통의 복을 더하여 주셔서 요셉의 가지와 같이 담장 너머로 뻗어나가 많은 백성들에게 아버지 백성들을 살리고 아버지 참으로 좀 도움이 되는 형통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우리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채워 주시옵기를 바라옵고 합니다. 아버지 우리 김종순 신옥자 권사님 우리 투석치료 가운데 늘 동행하여 주시고 연약한 육신을 붙잡아 주시고 그 아버지 참으로 주님 탁한 피가 정하게 맑게 아버지 걸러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우리 정수경 권사님 그 아버지 참으로 주님 어두워져가는 시력도 보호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그 아버지 허리의 통증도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참으로 조금도 아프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 가운데 붙잡아 주시며 노명자 권사님 척추에 이제 아버지 참으로 그 모든 아버지 참으로 어긋났던 것들이 맞추어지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다시금 힘을 얻어 아버지 보행할 수 있게 하시고 아버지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크신 은혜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박한나 권사님 아버지 무릎의 통증 가운데 함께 하시고 주님 붙잡아 주셔서 주님 주의 능력의 팔로 붙잡아 주시고 주여 아버지 참으로 그 무릎의 통증이 사라지게 하시며 보행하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고 붙잡아 주시며 또한 아버지 우리 김대성 권사님 팔목에 이제 아버지 또한 부상이 있는데 아버지 속히 아버지 회복되어지고 팔목에 아버지 참으로 빨리 아버지 움직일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도울 힘이 없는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 승리의 깃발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오니 주님 우리와 함께해 주셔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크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